소련 원자력 발전소에 무슨 일이? NOD 안타리가 남긴 마지막 후의. 여러분은 로봇을 조종하여 방사능 유출이 일어난 소련의 원자력 발전소를 탐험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탐색하는 동안 다양한 위험을 만나게 됩니다. 낭떠러지, 프레스기, 적대적인 로봇. 겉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여러분은 로봇의 모든 행동을 설정해야 합니다. 전진, 선회, 점프, 상호작용과 정지, 경로 변경. 데모의 마지막까지 도달하면 소련의 AI가 거대한 철문 앞에서 우리를 반깁니다. 과연 이 문 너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NOD 안타리가 남긴 마지막 후의. 2025년 8월 26일 출시 예정.